타락과 회복이라는 말씀으로 오늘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물론 오늘 이 말씀은 잘 아는 말씀이고 평생에 듣던 말씀입니다. 물론 성경 다 평생에 듣던 말씀들이지요. 여기에서 우리가 또 주목해서 보여야 할 말씀은 17절 말씀 보니까 아담에게 이르되 내가 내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너더러 먹지 말라 한 나무의 과실을 실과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인하여 저주를 받고 너는 종신토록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그래서 땅은 너희들 때문에 저주받아서 땅도 저주를 받았다는 거야. 땅도. 산불도 우리가 관리를 잘못해서 지금 많은 나무와 짐승과 모든 식물들이 아주 그냥 죽어가고 있죠. 그래서 로마서에도 보면 8장에 보니까 탄식한다. 예. 모든 그 사람뿐만 아니라 모든 식물들도 모든 동물들도 우리 때문에 탄식한다는 거예요. 이게 관리를 잘못함으로 말미암아 이렇게 많은 수난을 겪게 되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나 하나가 얼마나 중요하냐. 내가 바로 서지 못하면 이건 가장으로서 바로 서지 못하니까 가정이 망하지. 그러니까 사람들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 땅이 타락하게 된 것은 아담 때문에 그런 거예요. 어떻게 보면 핑계인 것 같지만 사실은 그건 원칙이란 말이에요. 아담에게 모든 권한을 허락하셨어요. 그러면 아담이 잘했으면 요마냥 요꼴로 살 이유가 없어요. 그냥 복된 행복한 삶을 살 수밖에 없는 삶을 살게 되는데, 아담이 타락하다 보니까 아담 아래 있는 모든 자들이 다 타락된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 뱀에게 꼬임을 당했죠. 그럼 마귀에게 꼬임을 당했다. 뱀이 마귀를 이용한 거죠. 참, 마귀가 뱀을 이용한 거예요. 뱀도 피해자요. 우리도 피해자고. 그러니까 이 사악한 마귀가 루시퍼, 타락한 천사 아닙니까? 그 타락한 천사가 뱀을 이용해서 하와와 아담을 꼬여서 죄를 짓게 만들었고, 그 죄의 결과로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가라. 너 이마에 땀을 흘리지 아니하고는 절대로 먹고 살 수 없다. 또 가시와 엉겅퀴를 너에게 끊임없이 낼 것이고 너의 먹을 것은 밭에 채소다. 다시 말하면 풀들이야. 풀이나 뜯어 먹어라. 그 말이요. 우리의 원래의 창조했을 때는 아시다시피 그냥 수고할 일이 없어요. 노력할 것이 없습니다. 생명과 하나 따먹으면 그냥 성령 충만하고 건강하고 행복한 거요. 입도 과일 먹게 무뚝한 입이지 새처럼 뾰족한 새입니까? 새는요, 곡식을 찍어 먹어야 되거든. 이렇게 곡식, 이게 조, 응? 벼, 무슨 뭐 이렇게 수순이 이런 것들 다 찍어 먹는 거 아닙니까? 다 새들의 식물이요. 죄를 지니까 새들의 식물을 다 뺏어 먹으니까 짐승들이 무서워서 다 도망간다는 거 아닙니까? 처음에는요, 아담이요, 이름 지어주고 새들 이름 지어주고 할 때는 다 모였다는 거예요. 다 듣고. 그런데 죄를 지니까 다 도망가 버린 거예요. 외톨이 만들어 버린 거지요. 왜요? 나중에는 그들에게 피해를 주니까 그렇겠지? 아무튼 마귀로 하여금 이제 뱀도 피해자고 또 그 뱀의 말을 듣고 그를 따랐던 하와도 피해자고 또 아담도 피해자가 된 것이지요. 근데 아담도요, 선악과 따먹은 것을 알았다는 거예요. 부인이 따먹었다는 걸 알았거든요. 알았는데도 불구하고 예를 들면 배신 때리면요, 자기는 살 수 있어요. <laughs> 배신 때리면. 왜? 나는 안 먹었잖아. 그런데 먹었잖아. 여기에는 굉장한 진리가 있어요. 그래서 그 창조할 때 짝을 지어주라 그랬어요. 짝 지어주고 이름 지어주라. 아담한테 그래 허락했거든. 나무 이름 지어주고 짐승도 짝 지어주고 이렇게 아담의 역할이었어요. 막 짝을 지어주다 보니까 아담도 어? 내 짝은 어딨지? 하고 고민했다는 거예요. 시간이 가니까 내 짝은 이렇게 사자에게도 대보고 하니까 아니고 이렇게 대봐도 내 짝 아니고, 근데 이 기들끼리 짝 지어서 이렇게 지어주니까 너무 좋은 거 아닙니까? 이게 자기도 자꾸 이렇게 짝을 찾았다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제 짝이 없는 거지. 그러니까 이제 무슨 마음이 생겼겠어요? 사모하는 마음이 생긴 거예요. 막 사모하는 마음이. 아, 나도 짝이 있었으면 좋겠다. 나도 짝이 있으면 좋겠다. 그 사모함이 절정에 이르렀을 때에 아담을 재우시고 거기서 갈빗대 하나를 취해서 마음에 있는 갈빗대를 취해서 여자를 정말 예쁘게 만들었어요. 깨어나고 보니까 자기 옆에 어떤 예쁜 여자가 있는 거예요. 탁 보는 순간 뭐라고요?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로다 하면서 한순간에 그냥 반해버려요. 아, 이건 내 짝이다 하고 사랑하는 마음이 엄청나게 있어서 그냥 결혼한 거 아닙니까? 따지지도 않고 묻지 않고. 그런데 그 사랑하는 부인이 마귀에게 속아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먹었어요. 그러면 아담은 너무 잘 알아요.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그러면 아담이 배신 때리면 괜찮아. 그런데 배신 때리지 않고 알면서 먹었다는 거예요. 어쨌든 먹었어요. 먹으니까 그러니까 같이 죄가 돼서 이제 저주를 받아 함께 에덴 동산에서 쫓겨납니다. 쫓겨나니까 다시는 못 들어오게 화염검으로 에덴 동산을 탁 막아요. 들어가지, 누구든 못 들어가. 왜? 왜 쫓아내면서 뭐라고 하냐면, 영생할까 하여, 너희들이 영생할까 하여 생명과를 먹지 못하도록 화염검으로 막아버렸어요. 홍수 때 다 없어졌다고 하거든요. 홍수 때 다 에덴 동산이나 모든 게 다 파괴된 거죠. 자, 그러면 우리 입은 새들의 먹잇감을 씨를 뿌려서 거두어서 타작을 해서 또 막 방아를 찧어서 그 쌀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쌀을. 그 얼마나 많은 그 양식을 얻기 위한 수고가 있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고통이지. 그게 저주받은 삶이라고. 그런데 원래는 그냥 생명과 하나 딱 따먹으면 그만이요. 그냥 생명과 하나 딱 따먹으면 그냥 영생해. 그냥 복 받고 사는 거 할 일이 없어요. 일할 거 없어. 하나님이 주신 생명과 하나 딱 따먹으면 그만이요. 이렇게 하나님이 창조했고 또 모든 것을 다스리고 또 정복하고 누리는 축복 속에 우리를 창조한 것이고, 자, 어쨌든 이렇게 이제 그 하와를 하나님이 만들어서 이제 주니까 엄청난 사랑을 했다는 거예요. 근데 죄를 졌음에도 불구하고, 죽을 죄를 졌음에도 불구하고 아담은 배신하지 않고 내 살 중에 살이요 뼈 중에 뼈로다 하고 함께 죽기로 결심했답니다. 자살이지요. 그래서 함께 죽기로 각오를 하고 먹은 거예요. 대단한 겁니다. 그 사랑. 인간적으로는 어마어마한 사랑이지요. 왜? 하와가 먼저 먹었지 아담이 먼저 먹은 게 아니에요. 그래서 그 하와가 좀 연약하다고 생각하니까 그를 유혹해서 선악과를 따먹게 했고, 그것을 남편에게도 주었단 말이에요. 그 남편이 몰랐겠냐고. 다 알았어요. 그러나 함께 죽기로 하고 먹었다는 거야. 자, 그런데 여기에 비밀이 하나. 예수님도 두 번째 아담이라고 그래요. 예수님이 두 번째 아담. 우리는 그의 신부입니다. 우리는 그들의 사랑하는, 예수님의 사랑하는 신부. 그럼에도 우리가 죄를 지었고 저주를 받은 여러분과 나인데도 불구하고 첫째 아담이 그 부인을 위하여 죽기로 결심했듯이 예수님도 여러분과 나를 위하여 죽기로 결심하고 하늘에서 이 땅에 오신 줄 믿습니다. 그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다시 회복된 거예요. 얼마나 큰 사랑이냐고. 내가 무엇인데, 내가 무엇인데 나와 함께 죽기로 결심했느냐고. 그것은 나를 살려내야 하는 하나의 답이었기 때문에 하늘 궁전을 버리시고 천하디 천한 곳에 오셔서 짐승만도 못한 인간들에게 오셔서 여러분과 나를 살려냈는데 누구든지 그 사건만 믿으면 다시 회복될 줄 믿습니다. 얼마나 감사하냐고. 이 은혜를 감사해야 돼. 아마 그 당시 하와도 죽는 날까지 비록 쫓겨왔지만 늘 아담에게 감사했을 거야. 그냥 나 배신해도 되는데, 당신만 혼자 행복하게 살아도 되는데 내가 무엇이라고 뻔히 알고 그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함께 먹고 이런 비참한 삶을 사느냐고 아마 감사했을 거예요. 죽는 날까지. 물론 아담도 회개했대요. 책에 보니까 아담도 평생 사는 동안 이 땅에 죄짓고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이후로 평생을 허리를 못 펴고 살았다. 일리가 있어요. 그냥 항상 새 한 마리가 떨어져도 나 때문에, 열매 하나가 떨어져도 나 때문에, 꽃이 져도 나 때문에 그랬다는 거예요. 일리가 있어요. 회개하고 살았다는 거예요. 평생을. 응? 어쨌든 그 자손들을 통해서 이제 또 계보가 이어지잖아요. 그 자손들을 통해서 계보가 이어지기 때문에 아담은 천국 갑니다. 천국 가요. 왜? 누구든지 회개하고 빌면 하나님 받아줄 줄 믿습니다. 평생을 회개하면서 살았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신부인, 영적으로 말하면 우리가 하와일 수 있지요. 우리는 죄인이야. 그런데도 뻔히 죄를 짓고 지옥 갈 줄 뻔히 알매도 불구하고 독생자를 하나님이 주셨고, 또 예수님은 기꺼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살려는 계획을 가지시고 다시 회복시켜야겠다. 내가 다시 회복시켜야겠다 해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신 줄도 믿습니다. 그래서 타락과 회복에 대해서 우리는 명확하게 알고 있어야 돼. 첫째, 하나님이 창조하였고요. 다 아시지요. 그 다음 타락했지요. 죄로 말미암아. 그 다음 세 번째 뭐요? 회복입니다. 이걸 구원의 역사지요. 또 신약에서도 마찬가지요. 하나님에 대해서 설명하고요. 로마서에도 보면. 그 다음 우리는 다 죄인이라는 거야. 그러면서 의인은 없대. 하나도 없대. 그 다음 4장에 가서는 뭐라기야? 의인 되는 길을 열어줘요. 어떻게 의인 될 수 있느냐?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내 개인의 구주로 받아들이고 믿기만 하면 하나님의 자녀로서 인정해주고 저주받던 우리를 다시 회복시켜 주신 줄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 잘 알다시피 신약성서의 그 회복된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 38년 된 병자 이야기 너무나 잘 알지요. 그런데 이 사람은 죽을 수밖에 없어. 치료받을 수가 없습니다. 물이 동하여, 예? 요한복음 5장에 보니까 물이 동하면 그 물속에 연못가에 들어가면 살아난다는 소문을 듣고 그 물가에 갔지만 나보다 덜 아픈 사람이 먼저 뛰어들어가니까 자기는 그 차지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와서도 자기는 꼼짝없이 죽을 수밖에 없는 처지가 됐지요. 포기한 겁니다. 나는 죽었다고. 그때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네가 낫고자 하느냐? 예, 낫고자 하지만 내 차지가 안 와요. 사람들이 너무 많고요. 내가 스스로 물에 뛰어들어갈 힘도 없고요. 누군가가 나를 들어서 던져줘야 되는데 그 시간차가 있기 때문에 먼저 들어간 사람 한 사람만 치료받는다는데 내가 어떻게 들어갔어요? 누가 잡는 순간 먼저 뛰어들어갈 텐데. 그래서 안 돼요. 그러나 예수님이 말합니다. 네 침상을 가지고 가라고. 그 말씀에 그냥 순종하여, 그냥 그 말씀에 순종하여 움직이니까 힘이 났고 그 침상을 가지고 가잖아요. 즉시 치료받은 줄 믿습니다. 그걸 뭐라고냐? 회복이라고 그래요. 회복됐다. 또 누가복음에도, 누가복음 8장에도 보면은 혈루증 앓던 여자가 있지요. 혈루증. 누가복음 8장 43절 보니까 이에 12해를 혈루증으로 앓던 중에 아무에게도 고침받지 못하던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그 옷에 손을 대니 혈루증이 즉시 그쳤더라. 이 혈루증이 뭐요? 그냥 하혈을 하는 거야. 하혈을. 아무도 모르지요. 옷 입고 있으면. 근데 12해를 하혈을 했으니까 참. 그리고 뭐라고 얘기하느냐면 아무에게도 고침을 받지 못했다. 이 병원 저 병원 갔을 거 아닙니까? 12해를 하혈을 하고 그런 병이 있으니까 아마 병원이란 병원은 다 찾아다녔을 것이요. 그런데도 고침받지 못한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그 옷에 손을 대니 혈루증이 즉시 그쳤더라. 고쳐졌더라. 이 놀라운 역사가 여기서 일어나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그 활동하신 그 영역이 뭐냐, 구원이 뭐냐, 회복이 뭐냐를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거거든. 그래서 예수님 옷자락만 만져도 고침받는 거예요. 근데 이 옷자락 만졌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더 중요한 것은 그 여자의 속마음이요.
그 당시 병이 들었다든지 이런 문제가 있으면 저주받았다 해가지고 그 당시에 유대인들은 상종을 안 했어요. 쫓아냈습니다. 왜? 그것이 나에게 오면요, 나도 같이 저주받아. 병든 자를 보기만 해도 내가 저주받아. 초상집 갔다 와도요, 내가 저주가 와요. 그러니까 그 의식을 해야 돼. 제3일과 제7일에 그냥 그 의식을 하니까 너무 번거로워. 그러니까 피합니다. 그리고 그들을 쫓아내고요, 격리시켰어요. 그리고 그들을 돌로 쳐 죽여도요, 할 말이 없어요. 그러니까 병들었다 그 말은 네가 하나님이 너를 지켜주지 않았기 때문에 병든 거야. 너를 내친 거야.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비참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말도 못하지요. 그러니까 이제 이 사람이 이제 그 감추고 있다가 나는 이래도 죽고 저래도 죽고 하는 정말 마지막 삶이지요. 그래서 그래, 마저를 죽던 병들어 죽던 어차피 죽을 병에 걸렸으니 한번 고침이나 받아보자 하고 몰래 그 많은 군중들을 뚫고 예수님이 옷자락을 살짝 만졌잖아. 차라리 예수님이 오셔서 안수해주면요, 그 괜찮아요. 근데 병든 자가 건강한 사람을 만지면요, 돌 맞아 죽을 죄예요. 엄청난 큰 죄지요. 그러니까 이제 예수님 옷자락을 딱 만지니까 척 나았어요. 그리고 이런 말을 하지요. 누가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누가 내 옷을 만졌느냐, 누가 내 옷자락을 만졌느냐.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참 그 제자들이 하는 말이, 아, 예수님, 지금 예수님이 한번 출동하시면 뭐 그냥 한번 손 보려고 만지려고 그냥 막 이리 밀치고 저리 밀치고 하면 나도 만졌다 할 수 있고 다른 사람도 만졌다 할 수 있고 이 사람 저 사람 막 만졌다 할 수 있는데 누가 만졌냐 하면 어떻게 대답할 수 있습니까? 많은 군중들이 만졌을 텐데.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랬어요. 아니, 나에게 능력이 나갔다. 나에게 능력이 나가서 고침을 받은 사람이 있다. 그러니까 벙쪘겠지요. 근데 고침받은 여자는 알아듣는 거예요. 그 사람만이 알아들어. 아무도 못 알아듣습니다. 그러니까 이 여자가 즉시 무릎 꿇이고 몰래 만지고 갈라겠어. 고침받고 갈라겠어. 왜? 그 들통나면요, 그 당시 법에 의해서 돌 맞아 죽을 죄니까. 그런데 이 여자가 무릎을 꿇고 예수님, 제가 만졌습니다. 한마디로 죽여주세요. 그 말이요. 그러나 나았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자비를 베풀지요. 네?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하여 냈다. 너 믿음이 너를 살려냈다. 고로 너의 믿음대로 되라 하고 편히 가라 하고 용서하신 줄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회복이요. 이야, 이 병 들어보고 이렇게 아파보고 하면요, 사람이 다 불안하대요. 제가 물어봐. 아직까지 저는 크게 아파본 적이 없어서 별 실감이 안 나요. 근데 이렇게 많이 아파본 사람을 이렇게 보면 물어보면 처음에는 막 공포가 있다는 거야. 막 두려움이 막 휩싸이고. 근데 이제 오래 되면 만성이 되면 조금 이제 해이해지기도 하는데 그 외로움이 있고요. 초조함이 있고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니 이 여인도 12해 12년 동안이나 혈루증을 앓는 병을 걸렸으니 얼마나 공포가 있겠겠어요. 이래도 죽고 저래도 죽고 예수님 한 번만 만지고 나서 내가 살림을 받아야겠다. 예수님만 만져도 살 믿음이 생긴 거예요. 우리가 정말로 갈구하는 마음으로 찾고 찾으면 만나게 될 줄 믿습니다. 이게 치료요. 속마음 누가 알아요? 아무도 몰라. 그냥 하나님, 기도할 때도 정말로 간절한 마음으로 찾고 찾는 자에게 만나주시지, 응답해 주시지. 그냥 형식적으로 기도합시다 하니까 그냥 주여 막 통성으로 그거 의미 없어요. 1000번을 해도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있다가 기도 시간에 토설할 때 하나님이 응답해 줄 줄 믿습니다. 그런 경험을 하게 하고, 응? 그런 믿음을 갖게 한단 말이야. 이 체험을 준단 말이야. 그럴 때 힘이 생기는 거 아닙니까? 우리 기도하다 응답받고 큰 힘 생겨서 간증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응답했다고, 하나님이 고쳤다고 이 여인이 나가서 얼마나 선전했겠어요. 하나님이 나를 고쳐주셨다고, 치료해 주셨다고, 하나님이 나 죽을 나를, 예? 자유인 만들어줬다고, 회복시켜 주셨다고 얼마나 감사했겠어요. 또 한 가지 일을 보면 죽은 나사로 살린 사건 너무나 잘 알지요. 요한복음 11장에서부터 1절에서부터 보면 전체가 죽은 나사로 살리는 장면이 나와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그래서 나사로가 잔다, 나사로를 잔다, 깨우러 가야겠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뭐라 했어요? 아, 자다가 일어나겠지요. 뭐 깨우러 갑니까? 못 알아들으니까 예수님이 자세히 말합니다. 죽었다. <laughs> 막달라 마리아와 마리아가 있는데 그 11장 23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이제 그 마리아가 그래서 예수님이 진작에 오셨으면, 예수님이 진작에 오셨으면 우리 오라비가 죽지 않고 그냥 다시 치료받고 회복됐을 텐데 예수님이 늦게 오셔서 죽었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그러니까 마르다가 이르되 마지막 날 부활할 때에 다시 살아날 줄을 내가 아나이다. 이게 부활의 신앙은 믿었어. 근데 예수님은 현재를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 마르다는 미래를 당신이 이제 올라가셔서 다시 오실 때, 재림할 때 그때 다 부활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예수께서 이렇게 말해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이르되 주여 그러하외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을 내가 믿나이다. 어쨌든 죽은 지 사흘이 지나 썩은 냄새, 며칠 지나 썩은 냄새 나잖아요. 저도 옛날 초상집 많이 다니면 우리 어릴 적에도 보면 막 냄새가 난다고. 그래서 향을 피우는 거예요. 향. 그 냄새를 제거하기 위해서 향을 피거든요. 냄새나는 나사로를 하나님의 은혜로 살려내 주신 줄 믿습니다. 왜 어차피 죽을 건데 왜 살렸냐 이 말이요. 그건 굉장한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하나님은 창조자이기 때문에 죽은 자도 살리고 없는 자도 있게 하고 있는 것도 없게 할 수 있는 그런 능하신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지금 살리든 후에 살리든 나를 믿는 자는 다 살아나게 될 줄 믿습니다. 이것을 회복이라고 해요. 회복. 이미 우리는 1차적으로 일단 회복 다 된 줄 믿습니다. 이제 회복된 사람으로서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 기도할 수 있고 주님과 교제할 수 있고 더 깊이 사귐이 있게 하심을 감사하지. 이것이 은혜요. 은혜. 또 열심히 주의 일을 하게 되면 또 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축복이 보여지는 축복도 보여지는 축복이지만 상상할 수 없는 축복이 우리들에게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그 옛날에 제가 구원받기 전에는, 거듭나기 전에는 우편강도를 그렇게 좋아했어요. 왜요? 강도짓만 하다가 말 한마디에 천국 갔으니까 너도 낙원에 나와 함께 있으리라. 그러니까 내 스스로는 구원받을 수 없을 것 같고 죄가 크고 많고 뭐 하여튼 뭐 내가 뭐 큰 죄도 짓지 않아도 괜히 죄의식 가운데 빠져 있다 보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사람이 마음이 그 옹졸해지고요, 늘 불안하고요, 초조해져. 그러니까 어떻게 그냥 천국은 가고 싶고 가만히 하나님 앞에 내 삶을 이렇게 내놔 보면, 율법책에 내놔 보면 그대로 살지 못했고 살 자신도 없고, 그러니까 늘 나는 지옥 간다, 나는 지옥 간다 하고 예수 믿었거든요. 저는 실제 그렇게 믿었어. 그러니까 우편강도가 그렇게 부러운 거예요. 아, 나도 우편강도처럼 그냥 말 한마디만 해가지고 그냥 아이 그냥 너도 낙원에 나와 함께 있으라. 얼마나 감사해. 근데 지금은 우편강도가 부럽지 않습니다. 우편강도는요, 강도구원이요. 쉽게 말하면 강도구원. 강도구원이 뭐요? 아무 상이 없다 이 말이요. 그래서 고린도전서에 그런 말이 나오죠. 고린도에 보면 금으로 진 집, 보석으로 진 집, 나무로 진 집, 풀로 진 집 이게 있어. 근데 불 가운데 나타나서 불로, 집으로, 나무로 진 집 다 없어져. 금으로 진 집, 보석으로 진 집은 그대로 있다 이 말이에요. 네?
마찬가지로 우리는 구원받고 열심히 살았기 때문에 금으로 진 집이 된 줄 믿습니다. 우리는 상급이 있단 말이요. 그 강도는 아무 일이 한 거 없어. 강도집밖에, 말 한마디로 구원받은 것밖에 불 가운데서 받은 구원이요. 우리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을 했고 자유인이 됐고 회복된 사람으로서 이제 살면서 영혼을 위하여 전도하고, 예? 또 하나님 앞에 충성하고 봉사하고 이러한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받으시고 축복으로 화답할 줄 믿습니다. 이것이 복이요. 자, 요한복음 6장 40절에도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리라 하시리라. 결론적으로 우리는 영생 복락을 누리며 천년 만년 헤아릴 수 없는 나라를 주님과 더불어 살게 될 줄 믿습니다. 이것이 은혜요. 어차피 사람은 다 죽습니다. 사람은 다 늙어요. 병듭니다. 죽어요. 그 다음에 어떨까요? 사람들은 안 믿는 사람은 죽으면 그만이라고, 죽으면 끝난다고 그런 말을 하지만 죽으면 끝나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물론 이 세상에는 끝나지, 우리 다음 세상에서는 영생 복락이 우리를 기다리는 줄 믿습니다. 얼마나 감사하냐고. 오늘도 예수 안에서 정말 승리하는 자가 되고 이 복음을 온 땅에 함께 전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